안 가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생각을 돌이켜서 십이칠 광화문에 꼭 가야겠다, 이런 결단을 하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이칠 악법저지 연합예배가 왜 제이의 종교개혁인지 거기에 대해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한 곳에서 하나님이 정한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드려지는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포기하겠다는 그 마음 하나가 이 나라를 망하게 하고 이 한국교회를 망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직진의 여왕! 오늘도 북한의 자유와 복음의 소식을 들고 북진하는 여자 이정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직진의 여왕이 계속 십이칠 한국교회 연합예배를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교과서 이야기하다가 잠시 멈췄습니다. 그런데 이 역사적인 순간에 함께 움직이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감동을 주셨고, 또 자유와 복음을 들고 북진하는 것과 동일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십이칠 전까지는 교과서 얘기는 잠시 스탑하고 십이칠에 대한 영상을 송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직녀는 최대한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설명하는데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대학교 강의도 아니고 이 영상을 보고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결단하고 또 결단이 더 견고해지고 또 흔들리시는 분들 확신을 가지고 참여하게 되고, 안 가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생각을 돌이켜서 십이칠 광화문에 꼭 가야겠다, 이런 결단을 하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마도 대한민국을 통해서 오백칠 년이 지난 지금 다시 전 세계적인 제이의 종교개혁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이칠 악법저지 연합예배가 왜 제이의 종교개혁인지 거기에 대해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지금까지 목숨 걸고 지켰던 그 형식을 타파했다는 점입니다. 카톨릭에서 했던 의례들, 면죄부, 지금 보면 너무 비성경적인 형식인데요. 그때는 그런 형식이 없었다면 천국에 갈 수 없다, 이런 두려움이 다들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일어난 마틴 루터의 결단이 일파만파 이 새로운 개신교의 시대를 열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지극히 개인적인 프로테스탄트 저항이었다는 것입니다. 개인의 결단이었고 또 각 교회들에서 지도자와 함께 단체로 일어난 경우보다 개인들이 제사장이 되어서 저항한 사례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것이 지역적이고 국가적이고 개인적인 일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것이 세계사적인 사건이 되었지 않습니까? 종교개혁은 카톨릭, 마틴 루터, 비텐베르크, 독일만의 문제처럼 그렇게 비춰졌습니다. 처음에는. 그렇지만은 세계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리고 지금 십이칠이 반드시 세계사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칠 연합예배가 제이의 종교개혁인 이유의 첫 번째입니다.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은 지금까지 지켰던 의례를 탄파하였다는 점입니다. 시월 이십칠일 주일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매년 시월 마지막 주일에 한국교회는 종교개혁 주일을 지키는데요. 이것은 개신교가 탄생한 새로운 어떤 모태와 같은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진짜 모태는 초대교회지만 콘스탄티노플 밀라노 칙령을 통해서 핍박받던 그리스도인들이 지상으로 나와서 국가적인 종교가 되면서 부패하기 시작하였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로 천년의 시간이 흐른 후에 오랜 시간 점점 점점 이 교회 부패에 대한 정화에 대한 회개에 대한 운동이 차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오백십칠 년 독일 비텐베르크에서 마틴 루터를 통하여서 이것이 폭발하게 되는데요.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거룩한 분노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통해서 세상 밖으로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영적 어둠에 휩싸인 교회가 거대한 성령의 파도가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구십오 개조 반박문의 핵심 내용은요, 면죄부라는 것을 돈을 내고 사면 연옥에 있는 자들이 구원을 받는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정말 지금 생각하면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교회 안의 형식이었습니다. 부적을 사서 집에 두면 좋은 일만 생긴다는 점집에서 하는 행동, 이것이 유럽 온 교회에서 다 같이 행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면죄부를 사는 것이 형식적인 의례였습니다. 천국에 가는 티켓을 얻을 수 있다고 설교했기 때문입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는가 하면요, 지금 현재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교회에 모여서 그리스도인들이 정한 건물에서 예배를 드리게 하시는 것은 정말로 감사한 일입니다. 북한에는 그렇게 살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교회 건물 안에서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고 주일 성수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정죄하는 것, 교회 건물 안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만 죄를 면할 수 있는 그 면죄부라는 형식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는 코로나 때 교회 건물 안이 아니라 교회 마당에서 예배 드렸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 마당에서 예배 드리는 것과 더 넓은 광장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무엇이 다릅니까? 같은 하늘 아래가 아닙니까? 지금 십이칠에 우리는 예배를 드리러 나가는 것입니다. 주일 성수를 하러 나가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정한 형식대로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큰 잘못을 저지르는 것처럼 정죄하고 호도하는 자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정한 형식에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한 곳에서 하나님이 정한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드려지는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분입니다.
그렇다고 질서 없이 마음대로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골프 치러 가서 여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나는 예배드리러 왔다, 주일 성수하러 왔다, 이런 것에 적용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한국 교회를 이끄는 영적 지도자들, 모든 교단들이 한 마음으로 결정한 예배의 시간과 장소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며 어떻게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두 사람만 모여도 각자 의견이 다른데 말입니다. 한국 교회사에서 처음 있는 시간입니다. 분명 하나님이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안에 면죄부 같은 거짓 구원 티켓이 사라지게 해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종교개혁은 마틴 루터부터 시작되어서 집단적인 성격을 띠고 번져나갔습니다. 근데 시작은 지극히 개인적인 믿음의 결단이었다는 것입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프로테스탄트 저항이었다는 것입니다. 유럽 곳곳에서 면죄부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은 개인들이 저항의 물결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게 차고 차고 차올라서 마틴 루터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비텐베르크에 딱 붙일 때 그때 이것이 폭발적으로 다 같이 일어난 것입니다. 교회에서 지도자가 깨어나지 못한다고 성도가 종교개혁에 참여하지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 한 명 한 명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불러주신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천오백십칠 년 당시에는 비텐베르크에서만 이 마틴 루터와 함께하는 어떤 분위기였지 다른 지역에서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면죄부를 거부하면 핍박이 있었겠지요. 그렇지만 깨달은 한 명 한 명이 프로테스탄트의 물결로 전 유럽을 덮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분위기에서 칼뱅이라는 인물이 나타났고 종교개혁의 전통을 만들어냈습니다. 사실 얀 후스는요, 화형을 당하면서 지금은 너희가 거위를 죽이지만 백 년 후에는 백조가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십이칠을 반대하는 교회에 계신 분들, 사실은 얀 후스가 화형당한 그 정도의 고통은 아니겠지만 어떤 핍박이 있을 것입니다. 그 저항을 홀로 견뎌내야 할 것입니다. 또 교회에서 십이칠 연합예배를 반대하지 않더라도 무엇인가 광화문에 나갈 수 없도록 발목을 잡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이 십이칠 연합예배 나는 꼭 가야 되고 우리 교회 꼭 가야 된다, 이렇게 선포하고 계속해서 저항하는 그 한 명이 있기 때문에 제이의 종교개혁의 물결이 시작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교회들도 변화될 것입니다. 종교개혁의 물결은요, 왕 같은 제사장 한 명 한 명으로 인해서 유럽을 덮었고 영국을 거쳐서 미국을 건너서 대한민국에 도착한 것입니다. 여기서 제가 이승만 대통령이 한성 감옥에서 쓴 독립정신, 거기에 나와 있는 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 감동이 있을 것입니다.
나라의 관원들은 다 모임의 사무원이고 백성은 다 모임의 회원이다. 백성이 받쳐주지 아니하면 관원들의 힘이 어디서 나오며 백성이 막으면 관원들의 폐단이 어떻게 생기겠는가. 다 백성이 자기들이 해야 할 일을 행하지 아니하는 데서 생기는 것이다. 그러나 백성이 자기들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는 것은 무슨 이유에서인가. 다 그 나라가 누구의 나라인지 모르기 때문이다. 나라를 위하라고 하면 곧 남을 위하는 일인 줄 알고 남을 위하는 것이 참 자기를 위하는 것인 줄을 모르기 때문에 서로 미루고 하지 아니하는 중에 할 수 없는 형편이 생기는 것이다. 나라가 진실로 자기 집인 줄 안다면 자기 집이 불타는데 어찌 남이 끄지 않는다고 자기도 끄지 않겠는가. 남이야 끄려고 나서든지 아니 나서든지 나 혼자 헤치고 들어가 다만 기둥뿌리 하나라도 건져내려고 할 것이다. 그런데 끝까지 나라와 자신의 관계가 긴밀하고 절실하지 않은 줄을 알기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이 적어서 서로 미루고 건지지 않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 나라를 해치는 자만이 나의 원수가 아니다. 건질 수 없다고 포기하는 자 또한 나의 원수이니 만일 내 마음속에 이러한 생각이 있다면 내 마음이 곧 나의 원수이다. 이 마음으로 인하여 나라에 해가 되는 것을 막지 못하여 나라가 이 지경에 이르고 해가 나에게 미쳤으니 나를 해롭게 하는 이 마음이 어찌 나의 원수가 아니겠는가. 사람마다 자기 마음속에 있는 원수를 버리고 다투어 나아가 혼자서라도 일하려고 한다면 백성이 어찌 잔약하고 힘이 없다고 하겠는가. 지금이라도 각각 마음을 살펴보아 조금이라도 할 수 없다는 생각이 있거든 곧 버리고 남이야 하든지 아니하든지 상관하지 말고 나 혼자라도 하면 될 것이다. 나도 아니하면 영원히 되지 못할 것으로 생각하고 힘을 다하여 일한다면 우리도 저 부강하고 문명한 나라들과 같이 되기를 바랄 수 있을 것이다. 지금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은 아래에서 다시 말하겠지만 가장 급한 것은 곧 사람마다 할 수 없다는 생각을 버리고 한 마음으로 일하는 일꾼이 되도록 만드는 것뿐이다. 백성의 생각이 이에 미치기 전에는 아무 일이든 다 헛것이 될 것이니 이것이 곧 나라를 보존하는 씨뿌림이다. 씨만 잘 뿌려놓으면 추수는 자연히 풍비할 것이다. 아, 이런 내용인데요. 나라를 교회로 바꾸어도 말이 됩니다. 지금 십이칠 연합예배는요, 한국 교회를 지키는 것이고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기하겠다는 그 마음 하나가 이 나라를 망하게 하고 이 한국 교회를 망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것이 지역적이고 국가적인 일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세계사적인 사건이 될 것이란 말입니다. 종교개혁은 가톨릭, 마틴 루터, 비텐베르그, 독일 이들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줄 알았죠. 그렇지만 결국엔 세계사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사건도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제가 사례를 들지 않아도 십이칠 공식 유튜브 링크에 들어가서 보시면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에서 교회들이 받는 핍박이 가히 상상을 초월한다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만약 보시지 않았다면 제가 고정 댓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서부 유럽 국가들과 미국, 캐나다, 호주 등 기독교 국가에서 더 강력하게 차별금지법의 폐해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동성애는 죄가 아니다. 이런 말은 복음이 아니기 때문에 차별금지법은 복음 전파를 막는 법이 아니다.
이렇게 거짓말하는 사람들, 멀쩡하게 생겨놓고 이런 말하는 사람들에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탄은 천사로 가장하여서 우리한테 접근합니다. 동성애는 죄가 아니다. 이 하나의 말씀 왜곡을 통해서 한국교회는 점점 무너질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 한번 따먹고 에덴 동산에 쫓겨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고요. 이것은 모두 복음입니다. 경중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대륙을 완전히 공산화의 물결이 덮을 때 이승만 대통령 한 명을 통해서 철저한 반공의 나라, 자유 대한민국으로 세워졌습니다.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하나 될 수 없는 것처럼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는 하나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을 이승만 대통령은 너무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공산주의자들을 극도로 배격했죠. 그렇지 않았다면 이 한반도는요, 소련의 지지하에 김일성 수하에 모두 들어갔을지도 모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목숨을 걸고 자유 대한민국을 반공의 나라로 건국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공산혁명 전략인 차별금지법은요, 대한민국에서 뿌리 내릴 수가 없습니다. 이승만처럼 또 마틴 루터처럼 대한민국의 자유를 다시 한번 지켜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이것은 희생이 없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는요, 교회가 없이는 뿌리 내릴 수 없는 정치체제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켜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차별금지법이 완전히 폐지된다면 더 많은 나라에서 이 물결이 전파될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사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할지 아마도 와서 배우고 가게 될지도 모릅니다. 대한민국은 다시 전 세계 신공산화 물결, 네오막시즘이죠. 이 물결의 마지막 보루가 되고 또 이 네오막시즘의 물결을 막아내는 첫 번째 개혁의 씨앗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말이 길었지만 결론은 십이칠은 제이의 종교개혁이 될 것입니다. 이 역사적인 현장에 여러분이 꼭 계시길 축복합니다. 끝내기 전에 잠시 광고가 있는데요. 이번 주 토요일 새벽 다섯 시 오십 분부터 일곱 시 십 분까지 대한민국 지성소 예배가 줌으로 있습니다. 메노라 통일선교회와 토요 새벽 기도에 함께하는 팀에서 준비하였는데요. 유대력으로 새해인 나팔절을 지나서 대속죄일의 날입니다. 저희가 지금 테슈바 사십 일 금식기도 운동을 하고 있는데 국가적인 회개의 시간, 개인적인 회개의 시간을 매일 기도하면서 지나고 있습니다. 그것이 사십 일째 되는 날이고요. 그날이 대속죄일입니다. 대속죄일은 구약에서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지성소로 들어가는 날입니다. 우리는 이날 시월 십이일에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국가적인 죄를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십이칠로 향하는 이 영적인 장애물들이 모두 파쇄되고 이 십이칠에요, 승전가가 불려질 것을 그렇게 우리가 기대하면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듣는 모든 분들 시간을 구별해서 함께 기도하는 자리에 초대합니다. 자세한 것은 설명란에도 올려놓고 커뮤니티에도 올려놓겠습니다.
직진의 여왕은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기독교 입국론, 한미동맹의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정체성으로 통일한국의 문을 여는데 전력하기로 약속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